가수 송가인이 고향 진도에 자신의 이름을 딴 송가인 마을이 있다고 밝혔다. 심지어 네비게이션으로 검색하면 나온다고. 십육 일 방송된 JTBC 아는 형님에서는 송가인, 이석훈이 전학생으로 등장했다. 이날 엠씨 이수근은 송가인의 재산 보유 현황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이거는 못 이기겠다”면서 진도에 송가인 마을이 있다라고 운을 뗐다. 이에 송가인은 “내 이름을 마을에 붙여주셨다. 네비게이션에 검색하면 딱 나온다라며 송가인 공원도 생기고 또 길 이름을 송가인 길이라고 해서 팻말도 붙여주셨다라고 덧붙였다. 이를 들은 김희철은 자신이 강원도 횡성 출신임을 밝히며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횡성 한우를 못 이기겠던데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심지어 송가인의 생가도 관광 코스가 됐다고. 그는 코로나 전 관광객 수는 많을 땐 하루에 이천 명 정도였다. 입장료는 없다라고 말했고, 서장훈은 송가인의 팬들이 지역 관광도 하고 특산물도 구입하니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된다라며 감탄했다. 송가인은 원래 밭이랑 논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카페 같은 편의시설도 생겼다면서 관광객들이 방문하면서 고향에 있는 아버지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이제는 관광객들과 사진도 찍고 친구처럼 술도 한잔 하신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